이름을 붙였고요. 어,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한 그런 개발 tool, 개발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뭐 크롬 등의 웹브라우저로 인해 웹브라우저로 접속해서 언제 어디서든 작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는 기본적으로 그 개발 object들에 대한 메뉴 구성도 되어 있고요. 이 중앙에 이제 메인 화면에서 실제 뭐 drag and drop이나 어떤 그런 개발 작업 공간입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각각 개발 속성을 상세하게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뉴에서 이제 상단은 주로 기업용 어플리케이션 화면을 개발하기 위한 object들로 되어 있고요. 하위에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어, object는 physical layer, business layer, presentation layer입니다. 먼저 어, 기업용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가 어, 설정이 되어 있을 거고, 그 디비 안에 어떤 테이블과 column들을 사용할 것인지 선언해주고 관리하는 곳이 physical layer입니다. 여기서 실제로 물리적 테이블에 대한 정보들을 어, 등록하고 조회하고 관리하는 곳이고요. 음, 대표적으로 고객 정보를 관리하는 테이블과 column 정보는 어, 이와 같이 선언해주고 각각의 column에 대해 뭐 길이나 유형 등을 정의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테이블을 가지고 실제 사용자가 보는 화면을 구성하기 이전에 논리적 구성 단위를 만들어줍니다. 그곳이 비즈니스 layer라는 부분인데요. 이곳에서 실제로 그 어플리케이션 화면 안에서 구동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어, 설정해 줍니다. 그래서 고객 정보를 관리하는 테이블, 테이블 기준으로 비즈니스 object를 만든다 하면 이 테이블 안에 어, 포함되는 다양한 속성 정보, 고객 정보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필드 정보겠죠. 그리고 각각 필드에 대해서 이게 조회만 가능해야 되는지, 뭐 편집까지 가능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 N개 이상의 테이블 간의 join 관계, 그런 논리적 연결이 필요한 것인지를 선언해주는 곳입니다. 그리고 뭐 하나의 테이블로 여러 가지 어떤 권한에 따라 그리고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따라 보고자 하는 데이터의 visibility가 필요하다면 그런 부분들도 여기서 configuration을 통해서 구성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business object라는 논리적 구성 단위를 만들면 어, presentation layer에서 실제 사용자가 보는 화면을 개발해 줍니다. 저희는 여기서부터 이제 wizard를 통해서 어떤 그냥 뭐 hand coding이나 이런 거 없이 바로바로 step by step으로 선택해서 화면을 구성할 수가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열다섯 개의 component들이 있는데 어, 데이터를 어, 전체 데이터를 조회하는 목록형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데이터에 대해서 상세 정보를 볼 수 있는 폼 형태, 그리고 어떤 스테이지 혹은 단계별로 어, 데이터를 조작하고 조회해야 되는 경우 스텝형, 또 어, calendar view라는 달력 형태로 일정을 관리하고 어, 같이 공유하는 것이 필요하다면 어떤 스케줄형을 통해서 이제 화면을 구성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리얼로 또 순차적으로 어떤 액션들의 데이터를 보고자 한다면 타임라인형으로 시계열 순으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view와, 그리고 어떤 어, 영업기회나 프로젝트 관리처럼 어떤 특정한 단계별로 어, 데이터를 조작하고 관리하는 게 필요하다면 칸반 형태로 어, 음, 유연하게 관리할 수 있는 view 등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의 고객 정보를 상세하게 보고 싶은 view를 하나 만든다고 가정을 하고요. 어, 폼을 유형을 골라주고, 그리고 그 레이아웃, 뭐 열이 세 개 정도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삼 바이 엔으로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어, 비즈니스 오브젝트라는 논리적 구성 단위를 만든 거를 세팅을 해주고 필요한 값을 최소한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또 안 넘어가네. 하게 되면 이제 스텝으로 넘어가서 내가 화면에서 보고자 하는 필드 정보를 선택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화면에서 보고자 하는 필드들을 좌측에서 골라줍니다. 어, 고객을 관리할 때 고객의 대표 이메일, 고객의 이름, 번호, 유형, 업종, 뭐 생성한 날짜 등을 선택해주고요. 제가 보고자 하는 필드를 어, 최종적으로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이 화면 안에서 데이터를 조작하기 위해 어떤 기능을 쓸 것인지, 어떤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게 허용할 것인지, 편집이 되게 할 것인지, 검색이나 저장이 가능하게 할 것인지 복수개로 기능을 선택해줍니다. 마지막 최종 확인 후 어, 컨펌을 하게 되면 칼스 스튜디오가 기본적으로 화면을 자동으로 개발해줍니다. 지금 만든 거는 폼 형태의 데이터 한 건에 대해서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view고요. 제가 골라준 필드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어, 화면에 디스플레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필드 외에도 사용자가 원하는 추가 항목이나 그런 것이 필요하면 좌측에서 컨트롤 바 중에 뭐 선택해서 drag and drop 통해서 다음과 같이 화면을 편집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셨던 것 같이 저희는 핸드 코딩 없이 어떤 필요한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는 이런 화면 개발을 유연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커스텀 버튼이 필요하다면 다음과 같이 선언해서 어, 설정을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원하는 화면을 만들어서 어, 배포하는 것도 굉장히 단순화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작업한 내역을 어, 체크인 그리고 deploy를 통해 반영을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저희는 개발 오브젝트를 어, 여러 사람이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지금 어, 뭐 굳이 뭐 일부러 뭐 lock-in 처리하지 않아도 제가 수정하고 있는 오브젝트는 자동으로 잠금 처리가 되고 다른 사람들이 수정할 수 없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체크인이라는 그런 단계를 통해서 내가 수정한 내역이 이제 반영할 준비가 돼 있다, 배포가 어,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해주면 체크인 단계를 통해서 락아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금을 해제하면 배포 담당자가 이제 다수의 개발하시는 분들, 작업자분들이 체크인한 내역을 모아서 deploy를 하면 제가 원하는 환경에 deploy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플랫폼 타입이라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모바일과 웹은 기본적으로 화면의 구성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뭐 조회하는 화면 필드의 개수도 다를 수 있고, 별도의 어떤 배포 작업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제가 원하는 화면에 모바일 타입, 웹 타입으로 구별해서 배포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모바일 어, 디바이스도 반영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칼스 Sales라는 것을 최근에 런칭했는데요. 그것도 화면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칼스 Plats가, 칼스 Studio가 아니라 칼스 Sales라는 어플리케이션이고요. 방금 전에 보셨던 configuration 작업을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여러 개의 세일즈 관련된 화면들을 만들어 놨는데요. 그러면 이제 메뉴 구성도도 어 스튜디오처럼 좌측에 제가 원하는 어떤 데이터의 어 부분에 따라서 확인할 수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리스트 형태, 그리고 데이터 한 건을 상세히 볼 수 있는 그런 폼 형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객사는 뭐 영업의 대상이 되는 어, 기업 고객 정보들을 관리하는 곳이고요. 그 외에 뭐 제휴사나 파트너사, 뭐 경쟁사들을 이 공간 안에서 어떤 여러 가지 구분자를 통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영업기회라는 것은 어떤 세일즈 사이클, 한 사이클을 구분하기 위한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업기회 같은 경우에도 아까 소개해드렸던 칸반 형태, 즉 이런 이제 그 화면 안에서 내가 상태에 따라서 어, 자유롭게 데이터들을 관리하고 조작할 수 있는 그런 형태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에 있어서 다양한 뭐 제안 활동, 방문 활동들을 관리할 수 있는 영업 활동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견적, 계약, 주문, 즉 세일즈 전반 프로세스를 다룰 수 있는 메뉴들로 어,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칼스 스튜디오를 통해서 약 한 삼 개월 정도에 걸쳐서, 그러니까 다른 어떤 in-house 개발이랄지 이렇게 진행했을 때보다 좀 더 어, 빠르게 그리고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어, configuration, 즉 drag and drop이나 wizard를 통해서 화면을 개발하는 것도 보여드렸는데요. 또 하나의 어, 그런 코어 기능이 있습니다. 제 메뉴명 좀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플리케이션에서 제가 스튜디오에서 어떤 거를 수정, 보완, 작업해야 되는지도 유알엘을 통해서 쉽게 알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마찬가지로 우클릭을 하게 되면 제가 어, 지금 선택한 component들의 정보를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서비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라고 하면은 기존에 이제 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그 람다라는 microservice를 통해서 이미 어느 정도 기능을 어, pre-built 해놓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고객사 리스트라는 것을 불러올 때 데이터를 어떻게 어, 조회할 것이고, 그리고 사용자가 뭐 클릭이나 더블 클릭이나 뭐 팝업창 호출 등의 액션에 따라서 백단에서 어떤 프로세스가 흘러갈 것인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부분도 hand coding 없이 이렇게 설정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데이터를 호출하는 onload라는 그런 function이 실행하게 되면 사전에 정의된 이 람다의 어떤 서비스들을 쓸 것이고, 그때마다 필요한 파라미터들을 이렇게 어, keyin을 통해서 어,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외에도 어, 아무래도 enterprise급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onfiguration만으로 모든 요구사항을 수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어, 최소한의 hand coding이 필요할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저희가 스크립트라는 기능을 add하였고, 이제 각각의 component에서 어, 어떤 데이터가 뭐 조회되거나 생성되거나 삭제될 때 어떤 백단에서 그 실제 데이터가 어떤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스크립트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개발 구현할 수 있습니다.